나마스테. 우리 몸을 교정해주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척추를 바르게 펴주는 동작을 하겠습니다. 다리를 골반 넓이 2배로 해주시고요. 아니면 발끝을 매트 끝에 맞추셔도 괜찮습니다. 발끝은 11자로 하겠습니다. 허리 세우시고 양팔 어깨하고 수평이 되게 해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뒤로 밀어보겠습니다. 자, 척추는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시면서 엉덩이를 뒤로 빼주시고요. 천천히 자세를 낮추시고 양팔 누가 잡아당긴다고 느끼면서 팔을 쭉 펴서 그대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천천히 돌아오겠습니다. 자, 한 번 더 하겠습니다. 이번에는요, 다리 골반 넓이로 해주시고요. 발끝 11자로 해주시고 숨을 마시면서 양팔 귀에 붙여줍니다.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뒤로 빼면서 척추는 똑바로 세운 상태에서 그대로 내려갑니다. 자, 그대로요. 양팔 귀에 붙인 상태예요. 척추가 동그랗게 말리지 않도록 주의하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제자리에 돌아오겠습니다. 왼발을 옆으로 보내시고요. 오른발을 아래로 놓으시고, 자, 무릎과 무릎을 이렇게 포개 놓겠습니다. 왼손으로 발을 잡으시고 오른팔은 귀에 붙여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왼쪽으로 기울여 줍니다. 내쉬면서 가슴을 활짝 열어서 위쪽 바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다리도 풀어주시고요. 자, 반대쪽입니다. 오른발을 옆으로 보내고 왼발 아래로 무릎과 무릎을 포겠습니다. 자, 오른손으로 발을 잡으시고 숨을 마시면서 왼팔 귀에 붙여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오른쪽으로 기울여 주시고 가슴 열어서 위쪽 바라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돌아오겠습니다. 다리도 풀어주시고요. 바닥, 바닥 팔꿈치까지 11자로 만드시고요. 다리를 골반 넓이로 세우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들어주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오른발을 왼쪽으로 보내시고요. 자, 이제 엉덩이 내려놓겠습니다. 왼쪽 발끝으로 섰고요. 오른발을 왼쪽으로 보낸 상태입니다. 자, 이제 가슴도 활짝 열어서 정면 바라보면서 자세 유지하겠습니다. 골반에 자극 오는 거 느끼면서 그대로 자세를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엉덩이 들어주시고 다리를 제자리에 놓으시고 무릎을 바닥에, 배를 바닥에. 자, 반대쪽입니다. 양손 바닥에 놓으시고 팔꿈치까지 11자 만드시고요. 다리를 골반 넓이로 발끝 세우시고 내쉬면서 엉덩이를 일으켜 주겠습니다. 내쉬는 호흡에 왼발을 오른쪽으로 보내시고요. 엉덩이 내려놓으시고 발끝 당기시고 자, 시선 정면 바라보면서 자세 유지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제자리에 돌아오겠습니다. 무릎을 골반 넓이로 세우겠습니다. 오른발을 왼쪽 무릎에 올려주시고 양손 엉덩이 옆에 내려놓으시고요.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높이 올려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엉덩이 내려놓으시고 다리도 풀어주시고요. 반대쪽입니다. 무릎을 골반 넓이로 세워주시고 왼발을 오른쪽 무릎 위에 올려주시고 내쉬는 호흡에 엉덩이를 높이 올려서 자세를 유지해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내쉬면서 엉덩이 내려놓으시고 다리 풀어서 토닥토닥 해주시고요. 나마스테. 수고하셨습니다.